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그룹 지오디의 데니안 씨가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에 함께해 주셨는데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요즘 연극으로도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은 국민그룹 지오디의 데니안 씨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띨뿌리에 이어서 나생문이라는 연극으로 지금 열일하고 있는 우리 열일 배우 데니안 씨. 자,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손 흔들어 달라는 취재진 요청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오늘 또 가요계에서도 많이 오셨는데요. 잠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화가 지금 사월에 정말 통쾌할 것이다라는 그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영화 어떨 것 같으세요?
일단 동석이 형의 그 이제 범죄도시에 이어서 새로운 또 이제 영화잖아요. 그래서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와서 아마 이 올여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아마 그 동석이 형이 시원하게 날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동석 씨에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뭐 응원을 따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laughs> 네, 네. 어, 동석이 형 또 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예, 그래서 엄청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